안녕하세요. 숙성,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헷갈리네요. 숙성꿀지기였다가 몸신 안승재였다가 오늘은 몸신 안승재로 하겠습니다. 오늘 어, 농장 부활절이죠. 예, 부활절 아침 부활 축하드립니다. 어, 오늘 아침에 그 어제 못하던 일을 마무리하려고 <clears throat> 이제 농장에 왔는데요. 어, 농장에 오는 중간에 어, 문자 메시지가 하나 왔어요. 어, 무안에 계신 그 우리 후원회원이신 <clears throat> 참솔고 김명희 선생님께서 어, 아침 일찍 죄송한데요 하면서 고모님께서 갑자기 심장이 두근거린다고 어떻게 하면 수지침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이제 문의를 주셔서 제가 도착하자마자 바로 어, 라이브로 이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 어, 미리 뭐 간단하게 이제 서암봉 붙이는 자리는 좀 알려드렸었고요. 어, 그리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제 알아볼 건데, 한번 전화 통화를 했더니 어, 어제부터 어, 심장이 좀 두근거리셨고 그러면서 어, 시-, 어, 청심환을 드셨더니 조금 괜찮아졌는데 오늘 아침에 일어났더니 다시 두근거린다고 하셔요. 아마, 어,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어떤 원인이 있으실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간단하게 서암봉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암봉이 이제 그, 어, 이렇게 좀 큰 게 있고 이제 작은 게 있는데요. 그, 어, 심장이 두근거릴 땐 심장에 해당되는 부분이 바로 가운데 손가락, 가운데 손가락에서 어디죠? 예, 가운데 손가락에서 바로 첫 번째 관절과 두 번째 관절, 첫 번째 관절, 첫 번째 관절에 보면 주름이 여러 개가 있으면 아랫주름, 두 번째 관절에도 보면 주름이 큰 게 두 개가 있잖아요. 아랫주름을 중심으로 아랫주름과 아랫주름의 중앙 부위, 여기가 우리 가슴에서 콩콩콩콩 거리는, 어, 벌렁벌렁 거리는 이 자리가 해당되겠죠. 여기 부분을 볼펜 같은 걸 이용해서 이렇게 눌러봐서 가장 아픈 데를 자극해 주시면 좋고요. 그 자리를 찾아주시는데, 이 자리는 서암봉 큰 거 이용할 때는 약간 틀리더라도 전체적으로 다 자극이 될 거니까 그냥, 그냥 붙여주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찾아서 이 자리를 서암봉을 이렇게 이제 붙여주세요. 가운데 손가락, 가운데 손가락에 중앙 부위를 이렇게 이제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게 가슴, 그리고 가끔 가다가 스트레스 받거나 울화병 날 때도 이 자리 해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 또 한 군데는 뭐 또 스트레스가 있어서 또 그러실 수 있으니까 바로 스트레스에 해당되는 자리, 또 잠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자리가 어디죠? 그렇죠. 가운데 손가락, 손톱 바로 밑에 관절이죠. 예, 가운데 손가락, 손톱 밑에 관절. 그래서 여기도 이 주름이 여러 개가 있는데 손가락 꺾었을 때 정 가운데 라인, 정 가운데 점, 요 자리가 이제 되겠습니다. 이 자리에도 큰 거 하나 이렇게 붙여주시면 좋죠. 네. 이렇게 해서 큰 거, 이 알갱이, 알갱이가 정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닿도록 이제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나 또 이제 붙여주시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심장 기능을 조절해 주기 위해서 심장 기맥은 네 번째 손가락에 해당이 돼요. 네 번째 손가락의 어, 가운데, 가운데 라인이 쭉 가운데 라인이 심포, 심포, 어, 심포라는 거고, 안쪽에 쭉 라인이 폐가 되고요. 그리고 바깥쪽 이렇게 쭉 따라간 라인이 이제 심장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바깥쪽 라인, 바깥쪽 쭉 따라간 라인, 바깥쪽 라인 찾기 정확하게 어려우시면 요 가운데 점에서, 가운데에서 한 사 밀리미터 정도 옆으로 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운데에서 사 밀리미터 정도 옆으로 간 그 라인에서 맨 끝에 관절 있죠, 관절. 요 관절이 우리 몸으로 따지면 손목에 해당되거든요. 손목에 해당되는 이제 그 반응 부위가 되는데, 요 관절, 요 관절 맨 끝에 관절에서 가운, 가운데 라인에서 옆으로 사 밀리미터 정도 떨어진 이 자리, 이 자리에다가도 서암봉을 이렇게 이제 붙여주시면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또 이 서암봉의 알갱이가 중간 부분이 옆으로 닿도록 이렇게 붙여주시면 좋습니다. 자, 어렵지는 않으시죠? 가운데 손가락의 첫 번째 관절과 두 번째 관절의 중앙 부위, 여기가 우리 몸에서 이 가슴 한복판에 해당되는 거, 평상시에도 스트레스 받거나 막 가슴이 먹먹하거나 화병이 나거나 화딱지가 날 때도 이 자리 자극해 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은 가운데 손가락, 요거 좀 욕하는 것 같네. 가운데 손가락의 손톱 밑에 관절, 꺾어지는 부위, 중앙 부위, 이 자리는 스트레스에도 도움이 되고 어, 불면증 있을 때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자리라고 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군데는 네 번째 손가락의 가운데 라인에서 어, 옆으로 사 밀리미터 정도, 바깥쪽으로 새끼손가락 쪽으로 사 밀리미터 정도 간 자리에 그 주름, 주름 라인 따라서 요 해당되는 위치가 바로 심장의 기능을 조절해 줄 수 있는 자리니까 요 세 군데를 한쪽만 붙이시지 마시고 양쪽 동일하게 같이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잘 하셔서 오늘 조금 더 마음이 좀 진정이 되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이 부분 이렇게 해주시고 가끔가다 여기를 너무 세게 누르지 말고 살짝 살짝씩 이렇게 압박해 주셔도 좋고요. 아니면 엄지손가락 이용해서 그 윗부분으로 이렇게 부드럽게 그냥 마사지 해주면서 좀 마음이 가라앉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요 세 군데 자리를 마사지 해주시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심장이 벌렁거리고 또 식, 어, 또 이제 그 할 때는 식사도 또 제대로 못 하실 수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식사를 잘 하게 하는 자리가 바로 이 손바닥의 가운데 부분이 우리 몸에서 배꼽이잖아요. 배꼽에서 조금 더 올라가다 보면 볼록 튀어나온 자리 있죠. 요 자리, 요 자리가 우리 뭐 <laughs> 배에서 이렇게 살짝 올라오면은 윗배 나온 것처럼 이 부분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 자리 부분도 평상시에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고 또 서암봉을 이렇게 이제 붙여주시게 되면 훨씬 더 소화도 잘 되니까 뭐든지 잘 먹어야지 덜 아픈 거예요. 그래야지 심장도 이제 두근거림도 덜 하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같이 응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어, 도움이 되셨을까요? 네, 열심히 잘 하셔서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이제 설명드리면, 평상시에 이 자리를 이런 식으로 마사지 하는 게 좀 어려우시면 양손을 같이 이렇게 이제 오오 벌들이 막 다닙니다. 양손을 같이 이렇게 이제 부, 어, 이렇게 살짝 붙여서 세지 않게, 전체적으로 다 붙이는 게 아니고 살짝 뒤로 손을 이제 뒤로 살짝 제쳐서 살짝 <clears throat> 오오 막 <laughs> 살짝 붙여가지고 천천히 마찰열 생길 정도로만 부드럽게, 벌들아 왜 그러니, 촬영 중이다. 오오 한 방 쏘고 갔네요. 아, 이 녀석. 아우, 한 방 쐈습니다. <laughs> 한 방 쐈네요. 얼굴이 팅팅 붓겠는데요. 이렇게 살살 부드럽게, 벌들아, <laughs> 벌이 갑자기 나오네요. 벌들아 제발 좀 가라. 이렇게 마찰을 해주시게 되면은 또 소화도 굉장히 잘 되고 또 그러면서 심장 기능도 튼튼해질 수 있으니까 잘 활용하시고요. 어, 그리고 진짜 마지막입니다. 편은잼잼, 편은잼잼 하면서 스트레칭으로 또 건강 지키시면 좋겠죠. 한 번 할 때마다 몇 번이요? 삼십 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벌 때문에 빨리 <laughs> 끝내야 될 것 같아요. 하나, 최대한 스트레칭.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와, 벌, 벌, 아까 여기 쏘인 거 엄청나게 아파요. 아우, 인상 더 찡그러지겠네. 아우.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네, 좋습니다. 저는 우리 김명희 선생님 덕분에 벌침 하나 맞아서 보톡스, <laughs> 보톡스로 이제 주름살이 다 펴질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지금 제가 벌을 쏘여가지고 좀 정신이 없네요. 다시 한번 좀 정리 좀 해드릴게요. 제가 영상 쫙 찍다 보니까 제 말이 좀 너무 빠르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다시 한번 정리드리면, 어, 평상시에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이유로 또 지병으로 또 심장계통이 조금 좀 불편하신 분도 있을 수 있잖아요. 당연히 어떻게 해야 돼요? 병원을 또 가셔서 검진도 받고 조치를 취하셔야겠지만, 어, 또 그러면서 바로 심장이 벌렁벌렁 두근거릴 때는 가운데 손가락 첫 번째 관절과 두 번째 관절의 중간 위치, 그 자리를 평상시 마사지, 이런 서암봉 없을 때는 마사지만 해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또 뒷머리 부분, 아 뒷골 당겨 할 때 뒷머리 부분 스트레스에도 도움이 되고, 또 이 그 잠을 또 잘 오게 하는 자리, 가운데 손가락의 맨 끝에 관절 요 부분, 요 자리 손가락 꺾었을 때, 어우, 손가락 꺾었을 때 요 중간 부분, 요 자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손가락의 가운데는 심포. 그래서 사실은 요 가운데 라인도 같이 붙여주셔도 굉장히 도움이 돼요. 그리고 바깥쪽 라인, 가운데에서 한 사 밀리미터 정도, 사 밀리미터 정도 옆으로 떨어진 자리, 요 자리가 심장의 기능을 조절해 주는 자리니까 평상시 또 혈압이 있거나 하실 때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어, 벌들 때문에 이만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잘 활용하셔서 도움 되시고요. 부활절 잘 보내시고요. 또 좋은, 좋은 결과로 연락 한번 주세요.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부활절 잘 보내시고 아프지 마세요.